뭔데요?
별거 없으니까 얘기 안 할 거예요.
아, 해준다며. <laughs> 진짜 어이없네.
내가 언제
그러니까 어이없어.
내용 진짜 얘기해줘?
응.
그거 내용이요. <laughs> 두더지가 나 두더지가 나와가지고 이, 이 동물 저 동물 다 가가지고 똥 쌌냐 물어봐서 마지막에 파리가 <laughs> 똥 먹고 <laughs> 똥 먹고 어 이거 이거 개똥 맛인데 해가지고 이 근방에 사는 개 개가 범인인 거 알아가지고 그 개 머리에다가 똑같이 똥 싸고 도망가요. <laughs>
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이거 진짜임.
아니, 그거를 다 읽었단 말이야, 두 사람은?
<laughs>
저 뮤지컬 봤었어요, 어릴 때.
이게 뮤지컬로 돼 있단 말이야?
님 이거 무시하면 안 돼.
<laughs>
이거 애들한테 인기 엄청 많아요. 이거 내-
이거 거의 필독 도서급으로 다 읽었거든요.
진짜 인기 많아 이거. 뮤지컬도 있어.
네, 애기들 원래 똥에 환장하긴 하잖아.
아니.
나 애기 아니거든요.
<laughs>
아, 완전
<laughs>
아, 맞다.
애기네. 어, 사람 다 모였어.
대박.
간다.
내가 그딴 거에 환장할 리가 없잖아. 어이가 없어.
완전 환장할 것 같은데?
아,
어서 오세요.
오. 아, 아, 오케이. 오자마자 하품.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서 오세요.
아, 너무 졸려.
왜 졸려?
하이요.
사람 죽일 수도 있지.
어서
하이
거참.
와요.
하이.
안녕하십니까.
아, 게임 소리.
대박.
맞아, 저거 유치원 때 읽었었는데.
유치원이요?
네.
와, 몇 년이야, 그러면? 한 삼십오 년 전 이야기인가? 되게 오래,
<laughs> 아, 아, 들켰어.
대박. 너무 좋아. 콜라님 어서 와요.
되게 오래된 이야기네.
그럼요.
응?
오래됐죠.
어, 같이 피카소 돈까스나 먹으러 갈래요?
대박.
사주세요.
그거 학교 끝나고 먹는 게 국룰이라 사줄 수가 없음. 난 아직 계약 아니거든.
아. 아. <laughs> 하, 그걸 그런 식으로. <laughs>
아, 피곤하다. 응.
아, 배고파.
저녁 안 먹었어요? 아홉 시인데?
저, 피- 저 피자 두 조각에 계란 세 개까지 먹었는데 배고파서 어떡하지 하고 있는 중이에요.
많이 먹었네.
어, 근데 한창 클 때라 어쩔 수 없어.
아, 멈춰.
더 먹어요.
음.
으,
피자, 피자 한 조각만 더 먹어요.
맞아. 더 먹죠.
대박.
대박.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우, 졸리다. 럽샤.
나, 나 전사구나.
이 층 가는 거.
음. 네.
네.
네네.
아.
음.
아,
레이드방 안 가도 되겠지?
안 맞어요?
음.
실은 별거 없다고 했는데 지금 기억 안 나요. 그리고
대박. 저, 저희 파밍 팟이거든요?
대박.
<laughs> 조심해주세요.
맞아요. <laughs>
메인일이 기믹이 기억이 안 난다? <laughs>
대박.
아 완전 그럴 수 있음 그래도.
아니야, 힐러는 그래도 돼. 그냥 피 없으면 채워넣으면 되잖아? 색깔 룰이?
그럼요. 자기가 채우면 되죠.
아, 대박.
그럼.
씨를 주웠네.
나 아님.
내가 주웠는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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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괜히 찔려가지고.
안 찔렸어요. 뭘 찔려. <laughs> 맞아요. 찔렸어요.
짐을 다 안 찍었는데.
어, 원트컬 하죠. 저 장어 잡아다가 장어구이 해먹자.
오케이.
음흠.
장어구이 먹을 거라고?
저 장어잖아. 저 누가 머리에다 불도 붙여놨네.
어서와요.
어서 오세요.
맞아.
안녕하세요.
그거 한 번에 안, 안 깨면 나 카드 또 뽑아야 돼.
사, 사.
<laughs> 그건 싫어.
아, 대박. 좀 늦었어.
아 대박. 축구 잘못 맞췄어. 아 눈물 나.
좋아.
아 되나? 되네.
어, 맞았으면 조금 아닙니다.
<laughs> 여섯 시에서 그 이름 뭐지? 그거 맞아요.
아크몬.
네.
맞아요. 아크몬이요. 오케이, 확인. 와, 나 별 너무 빨리 깔았다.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나가세요.
오케이, 내가, 내가 다 채워넣을게요. 아, 모카님은 뭐 알아서 채워지겠지.
아 대박. <laughs>
와, 시작하자마자 바로 꼬여버리네. 불안한데?
다,
가로 돌았어요.
땡.
안 돼요.
뭐가요?
안으로. <laughs> 안 돼요.
뭐가 안 돼?
<laughs> 몰라요.
저 너무 불안하거든요.
아무튼 안 돼.
<laughs> 뭐가 안 돼.
<laughs> 새로.
나 감싸기 주겠지? 그럼, 그럼.
아니요.
아, 왜 그래요?
미안해요. 어. <laughs> 나 별 왜 이래 또?
뭐지?
<laughs>
구석으로 가세요. 대박.
큰일 났다. 별 너무 지금 똥이다. 뭐 그럴 수 있어.
별은, 아, 대박.
<laughs>
<laughs> 짜증나. 저 이번에 일 대일이에요.
오케이, 확인. 저 미개 없어요. 수고.
아, 캐스팅 땡겨요.
<laughs>
<laughs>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죽진 않겠지만. 바다 걸어요.
밖으로.
아, 몽크님 딜이 몽크인데?
어, 저 사람 잘한다니까요.
근데 잘한다 그러면 질투해.
아, 알았어요. <laughs>
본인이, 본인 몽크가 더 좋다는 말을 옆에서 한단 말이야. 좀 없지만.
아, 아, 전사시요?
잘하시네. <laughs>
밖으로.
안 돼, 범슬리. 오케이, 그럴 수 있어. 살릴게요.
도발 안 하나? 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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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발.
<laughs>
<laughs> 너무 무서워.
이걸 쪼네.
저 완전 쫄리거든요.
<laughs> 와우, 너 피 왜 그래? 어, 우리 쫄지 마요, 쫄지 마. 우리 학자님 아직 신속만 있어.
안 돼. <laughs> 난 망했어. 리아조.
왜요, 왜요, 왜요?
아, 해방참사 한 대 못 쳤어요.
와, 나 만화 왜 이래?
아.
생, 생, 생기 없죠? 나 만화가 좀 많이 모자란데?
그 그런데?
그니까.
어,
저희
왜 이렇게 없지?
지금
생기가 나름 두 개거든요.
그니까요.
생기는 두 개인데 마딜이 없네요.
와, 잠깐 이거 되겠지?
안 그럼.
너무 없어가지고 좀 없어도. 됐어요? 생겼어.
<gasps> 안 돼, 도망가! 나, 나 죽고 싶지 않아.
저거 좀 살려주세요. 저 만화 없어요. 죄송합니다. 어우, 피 왜 이래. 와, 재활, 재활 했어야 했나봐. 이거 왜 이러냐, 나?
괜찮아, 괜찮아. 조심조심.
음, 택틱 다 안 맞는다. 오케이, 그냥 깡으로 일할게요.
냄. 나, 나 어글이야. 어떡하지? 안 돼! 안 돼! 안 돼!
된 거 같은데? 아닌가?
됐다, 됐다. 왜, 왜 깊이 쿨이지? 징.
쓸님.
빨강님이요? 어, 어, 난 줄 알았어, 순간. 나네.
아, 빵님 그대로. 나머지 여섯 시. 아니, 아니, 저거 주고 오셔야죠. 아, 됐다, 바닥.
아이고. 살릴게요, 제가.
근데 괜찮네.
아, 아, 오케이, 확인. 아. 어, 근데 우리 학자 만화 없으신데?
빨강님. 와, 여기가 아니잖아. 어, 내 자리 안전해요.
내 자리가 어디에요? 아. <laughs>
내 자리는 여기에요.
안 돼.
저 일 대일 먼저예요.
예.
다음 아크몬. 저 여기 뿌리치기 안 써요?
힐각 끼고 싶다.
나는 갈 거야. 다음 생존기 올릴게요.
제로 돌았어요.
구석으로 가세요.
다음 천지개벽 다음에 엑사쿠모. 아, 대박. <laughs> 너무 싫어.
아니, 아리짱 언제 들어와 있었어?
아리짱 어서와요. 첫 엑사 보세요.
안녕하세요. 대박, 시간 이라니.
와.
이거 리딩 아니거든요.
아,
아이. <laughs> 장창판 나한테 떴지롱. <laughs> 로벌도 쩔고 딜도 안 되고 돌았다 지금. 상태.
괜찮아, 괜찮아. 근데 깨긴 깨겠는데?
그럼요. 세로.
아, <laughs> 이거 지금 영 안 좋은데?
징으로. 님이 쓸게요, 바로.
나 피 좀 채워줄래요?
그럼요.
고리 쓸기? 아, <laughs> 너무 싫어. 됐다.
그거 하셨습니다.
수고. 도망가.
아리짱 삼 층 가실?
네. 삼 층이요?
네.
근데 초행팟이에요.
맞아요. 빨리 와요. 나 지금 기억이 안 나. <laughs>
아, 아,
오실?
음, 직업 어떻게 돼요?
아, 다 남아요. 다 남아.
직업 닌자로 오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어딨지? 슬님이 어딨지? 어, 초대했네. 누구 초대 안 했지? 덕주님이랑.
아, 코코상, 그러면 모집 조금 다 돼갈 때 불러주세요.
좋아요.
예약해둘까요?
어, 네.
좋아요.
아, 코코상 같이 하기 너무 싫어요.
저희, 저희 요렇게 맞죠? 더 있었나?
따라와봐요. 빵님.
아! 어딨지?
저희 그러면 나이트만 오면은 모집 완료 아니에요?
아니, 잠깐만.
그렇죠?
왜 이렇게 빨리. 어,
아니, 저희 부대, 부대가 여, 부대원이 여섯 명이라서.
지인, 지인 가시라. 네.
아, 대박.
빨리, 들, 빨리 들어와요.
아, 지금, <laughs> 아, 지금 숙제 한 번
<laughs>
아.
풀었는데.
오, 대박.
<laughs> 안 해, 안 해도 돼요.
우리 용리음기예요.
대박. 저희 이거 흔치 않는 조합이거든요. 수행팟이지만.
멋있다.
아,
으,
삼 승 원테크를 할 수 있거든요. 오시죠.
아, 대박.
큰일 났어. 아무것도 없이, 아무것도 못하겠다.
나이트 데려갈 사람이 없나?
별 까는 거요?
어, 별 까는 거야. 이렇게 중간에 한번 꼬여, 꼬이면 얼추 꼬이긴 하는데.
응.
아리짱 일자 닌자 예약해둘게요.
네.
저 거의 납치네요.
음.
아닌데요?
그러면 광역 나올 때만 얘기해줄까요?
아니, 그- 아니, 대충, 대충 뭐 해볼게.
알았어요.
뭐,
상무, 초행, 뜻.
초행팟이면 뭐, 죽으면 초행이라고 하지 뭐.
아니 그냥, 그냥 상무 초행팟.
좋아요. 멋있게. 최대한 설명은 짧게 하죠.
팟집 예약.
어, 초행팟이면 나 백마로 가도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보기도 하고.
아, 진짜 싫다. <laughs>
<laughs> 백마 재밌겠다. 돌, 돌만 던지면 되잖아.
백마로 갈 거예요? 전 상관없긴 한데.
아제마 나와가지고 정점성으로 가야 돼요.
음흠.
이걸 아제마가 방해하네.
모여라, 모여라,
아, 디코에도 올려버려야겠다. 이 층. 아니야, 삼 층이지.
모여라, 모여라.
성무초행밭 가실.
나이트, 모여라.
나이트요? 나이트님 구합니다. 차.
에이컷, 코, 코.
<laughs> 제가 먼저 올려버림.
아, 저 공파 띠고 없거든요.
헐, 대박. 근데 왜 치는 척해요? <laughs>
<laughs> 저 친한 척 안 했거든요. 그냥 읽은 거거든요.
완전 치는 것처럼 읽으면서 타자 치는 소리 나가지고 <laughs> 올리고 있는 줄 알았어.
저는 제 거 아니거든요. <laughs>
뭐야, 누구야.
대박. 우리 나이트 친구 없나? 맞아. 없지.
친구가 있는지부터 먼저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마음이 아프다.
네.
그
으,
아, 나이트 친구? 까짓 거.
어? 까짓 거. 그러면은 저 전나 수업으로 하죠.
없지, 없지 뭐 그냥.
이 판토만 넘기면은 깰 수 있어.
어 먹어줄까요?
와, 완전 멋있어.
건나?
그 말 완전 flag 아니냐?
아.
<laughs>
어 빨강님 나이트 하실래요?
진짜 나이트를 하겠다고요? 빵님이 블레 빼주시나요?
삼 층 나이트?
그럼요.
그러면은 블레 빼준 빵님한테 감싸기를 줘야 돼요. 아,
<laughs>
블랙까지 가죠.
안 죽어 죽여 그냥.
빨강님 근데 봄수님 진짜 잘해요.
안 죽어 죽여 그냥.
네.
기믹을 거의 안 틀려요. 이해도가 좀 높은 것 같아요.
네 맞 저 불구슬 초행특판에서 넘기는 거 처음 봤어요, 안 죽고.
야, 봄슬님 절 가실래요?
아니 근데 봄수님 진짜 잘해.
<laughs> 근데 진짜 잘해.
이 층 원트클 했어.
맞아. 맞아. 심지어 딜이 낮지도 않았어 근데.
오,
맞아 맞아.
이거 부캐 아님?
맞아, 부캐죠.
검, 검증해봐야 된다.
<laughs>
빨리.
사실 근룡인일 수도 있어.
오.
사실 저도 그 생각했어요.
그쵸? 너무 잘해.
사실 지금 칠흑하고 있는 거 아니야? 저기서? 에덴 다 깨고 '아 할 거 없다.' 해서 한섭에 필살인 척이나 해볼까?
아,
<laughs> 그런 거 아님?
아, 페이퍼 폭행한 것 같은데.
아,
<laughs> '아 뭐하지?
아, 죄송해요.
기공? 암 아 칠흑 때문에 기공 떡상하니까 기공할까?' 이러면서 기공 탁 잡는 거지.
아, 아, 죄송해요.
맞아 맞아 맞아.
건불하다 와가지고 헷갈리네요.
<laughs>
<laughs>
아,
솔직히 말해요. 제가 다 맞췄죠?
와, 킹리적 가십니다. 다리 깔아요.
아 대박.
<laughs>
나 가가지고 내가 그 홍보해줄게. 여기가 맛집이라고.
아,
갈비탕.
봄수님 삼 층 깨면 미다조가 같이 사 층 간다고 했었잖아요.
맞아.
와, 리얼?
님 그랬잖아. 나 다 들었어.
맞다. 저도 들었음.
내가 그랬다고?
응.
네.
와, 어느, 어느 나라 믿어주지? <laughs>
자기가 말해놓고서.
뭐야, 나라마다 있어?
<laughs>
일단 한국, 한국 미도전은 아닌 듯.
음, 미, 미다조 사 층 갈 때 접었어요. 히오스 하러 간다고.
네, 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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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맞아.
사포도, 사포도 있어, 사포.
갓겜에.
아니, 또, <laughs>
그 대회 없는, 어.
대회 없는 마켓.
아니,
혐오 발언
대회 없는
얘들아,
조심하십시오.
망게임.
<laughs>
아, 이거 혐오 발언이었습니까, 이거?
얘들아,
아, 십구 금.
아, 조심하세요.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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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도조가 할말있대. 얘들아, <laughs> 아니, 누가, 누가 히오스 때문에 뭘 접어요.
<laughs>
그냥, 그냥 안 하는데 가끔 한 번씩 들어가는 거지.
아, 네, 잘 들었고요.
어,
<laughs>
기호 이 번. 아,
자, 저는 이제 공대하러 가보겠습니다. 빠잉.
들어가세요.
다녀오세요.
안녕하세요.
꽃님도 공대하러 갔구나.
어, 저 모자, 모자 봤어요? 쩐다.
아, 왜 쟤한테 가?
모자만 걸어 다니면 저런 느낌인가?
아, 무슨 소리예요.
저, 음,
말해요.
전나 수학 가능이라고 <laughs> 적어주실래요?
아, 맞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요.
그, 그 미터기도 중독이에요. 키다가 안 키면 괜히 궁금해.
맞아.
안 쓸, 안 쓸 때는 몰랐는데, 어,
아, 이번에 좀 잘한 것 같은데 하면서.
어,
<laughs>
음,
난 모를 때가 좋, 좋은 것도 있긴 한데, 근데 키고 나서도, 음, 나는 약간 내가 얼마나 못하는지 약간 보고 싶어가지고, 못해도.
맞아.
음.
저 그래도 슬님은 인던에서도 잘했는데요. 항상 딜 일 등이었어.
아,
음.
대박.
그냥 게임을 잘하시는군요.
그런가 봐요.
완전 대머리. 부러워.
슬님 다른 게임도 다 잘할 것 같아요.
맞아. 무슨 게임 해봤어요?
히오스?
아, 뭔 소리야.
아, 아니 왜 정색해요?
<laughs> 어디로 끌고 가려고.
<laughs>
<laughs> 아니, 사람들이 다 너 같은 줄 알아?
역시.
나 같은 줄 알다니 저기요. 말이 좀 심하네.
봐봐, 히오스.
나 같은 게 뭐 어때서. 나 같은 게 뭐 어때서.
히오스 한두 판 하고 롤하러 갔대잖아.
아, 맞아.
로, 롤? 롤?
맞아, 술님, 술님 롤하잖아.
롤이 더 재밌대요.
지금 히오스 조용히 안 해요? <laughs> 지금
사실 챌린저였던 거임.
뭐야, 미덕주 롤 아니야?
네? 아니요, 저 롤 말고 대체된 히오스예요.
<laughs>
<laughs> 아,
미님이랑 다 히오스파잖아. <laughs> 전사씨도 그때 다 같이 하던 것 같은데. <laughs>
시작은 오니겐지 스킨이었어. 오버워치가 이렇게 만들었어. 그래서
같이 하면 안 되겠다.
어, 오버, 원이 오버워치에서 히오스 하면 오니겐지 스킨 좀 그러길래 아 리얼하고 했다가 생각보다 재밌는데?
가끔씩 하잖아요, 스킨 준다고.
그러니까요. 생각보다 재밌는데가 이렇게 됐어. 어...
빨강님 집 구하시, 집 꾸미실 분 구하셨나?
내가 이제 밥 드시고 있을걸요?
음.
어, 아 있으시네? 아니래요.
카톡 연락 온 데 없어요?
음,
인베는 올리신 것 같던데 보니까.
음.
나이트, 나이트, 나이트.
뜬금? <laughs>
나이트만 오면 출발이에요.
연락이 아예 안 되신다네요. 다들 뭐 꾸미기 귀 싫으신가?
음.
여기다 말씀을 하시면 언니는 못 보셔요.
맞아.
아니야,
나 한, 나 한섭 계정 끊지도 않았다가.
할 수 있어.
그것도 파트 쓰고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laughs> 연락이 안 와요. 몇 번 연락해봤는데 다들 제가 원하는 컨셉 못 하시겠대요. 컨셉을 다시 찾아보는 중이에요. 래요.
와 잘했어 앵무새.
무슨 컨셉 하시는데요?
앵무새 너무 귀여워.
<laughs>
그거 있지 않나? 호거 호, 호그와트에서 그 부엉이가 편지 주는 거 있잖아.
무슨 컨셉 하려고 하길래 못 해준다고 하지?
이거 하고 싶어요라고 디코에 올렸어요.
어우 화사하다. 오 잠깐만 이거 이건
우와, 근데 진짜 어렵겠는데?
네, 이거는 보자마자 못하겠다 할만해요. 근데.
이거 저 되긴 되는데.